윤석열 당선인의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새 정부 국정과제 선정에 앞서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격려차 워크숍을 찾은 윤 당선인은 실용주의와 국민의 이익을 가장 중시해야 한다면서 가장 중요한 건 경제라고 했습니다. 정주희 기자입니다.
인수위는 윤석열 당선인을 비롯해 안철수 인수위원장 등 주요 인사들이 모두 참여하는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현판식을 하며 공식 출범한 지 8일 만. 노타이 차림의 윤 당선인은 국정과제 선정 과정에서 두 가지만 생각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선적으로 일을 시작해야 될 국정과제를 이렇게 세팅을 하고 이 가운데에서 가장 중시해야 되는 것은 실용주의고 그리고 국민의 이익입니다. 다른 거 생각할 게 없고요.
윤 당선인은 현 정부에서 잘못한 것을 판단하고 계승할 것을 잘 선별해서 다음 정부까지 끌고 가야 한다고 당부하며 특히 경제를 강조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경제고 또 우리 산업구조를 더 첨단화 고도화 시켜 나가야 되는 그 책무를 다음 정부가 가지고 있는.
윤 당선인은 세계 거시경제 변화를 주제로 한 전문가 강연까지 듣고 예정보다 늦게 자리를 떴습니다. 워크숍에서는 디지털 플랫폼 정부 구현 등 윤 당선인의 대표 공약을 놓고 진지한 논의가 펼쳐졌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외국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분야가 정부 데이터 공개 이 부분인 것 같거든요.
인수위 7개 분과 토론에서는 역대 최소 격차로 대선에서 이긴 만큼 인수위가 긴장감을 갖고 국민들의 지지를 끌어올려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지금 출범이 사실은 그렇게 첫인상으로 좌우할 그렇게 한가한 상황이 아닙니다. 55% 정권 교체를 희망하는 정도의 여론 지금 겨우 지키고 있습니다.
워크숍을 마친 인수위는 이달 말까지 분과별로 국정과제 후보안을 보고받을 예정입니다. Yonhap뉴스TV 정주희입니다.